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수련 씨 잘 지내지?
음, 잘 지내지. 어떻게 지내요?
어, 나도 잘 지내는데 대선이 우리 코앞이잖아.
어, 그치.
그래서 나는 수련 씨가 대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게 사실은 예전부터 좀 궁금했거든.
어, 나는, 어, 이게, 한국에 와서 이게 선거라는 게 처음에는 원래 내가 부산에 집 받았었는데, 아, 그때 한, 딱 받았는데 삼 일 만에 막 이렇게 선거운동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니, 자다가 눈을 떴는데, 그러니까 그때는 일을, 일을 안 하다 보니까 뭐, 어쨌든 좀 이른 시간이야. 새벽까지는 아닌데, 이른 시간에 막 무슨 시, 시끄러운 소리가 나, 먼 데서.
어. 아, 선거 유세를 했나 보다.
어, 어, 현- 선거 유세 때문에 그렇게 시끄럽더라고.
어.
그래서 대체 이 나라 이거 뭐야? <laughs>
<laughs> 그렇지. 우리 선거 없는 나라 사람들한테는 되게 생소한 장면이지.
어, 그렇지. 그래서 다 쫓아 나가 봤어.
응.
그 뭐 소리 나는 쪽으로 이렇게 쫓아나가 쫑쫑 쫓아 쫓아서 나갔는데 차 세워놓고 뭐 이게 빨간 옷, 파란 옷 이렇게 다 뭐 입고 무슨 이런 뭐 꽹과리 같은 것도 뭐 지고 뭐 어쨌든 뭐 요란해 뭐.
어. 응, 응, 어, 어,
그리고 마이크에 대고 막 뭐. 아 근데 그 의- 선거 유세하는 그 내용이 너무 좀 뭐랄까 너, 처, 처음엔 충격 충격이지.
어,
뭐라고 하냐면 형제가 몇인데 그중에 제일 똑똑하고 뭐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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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가 봤던 그런 선거 분위기하고 완전히 다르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딱 정제돼 갖고 막 뭐 나가서 뭐 꽃 흔들고 뭐 선거해라 선거해라 이런 노래나 부르면서 막 정제된 그런 어, 활동하고 뭐 떠들지 말고 어 딱 좀 뭐라 해야 정숙하게 뭐 진짜 어 그렇게 선거 유세를 하는 거 보고 막 놀랐지.
음, 어, 예, 그렇구나.
막 너무 당황하고.
어, 그러니까 북한은 오히려 선거가 있었네.
음. 선거가 있긴 있지.
아,
왜 없겠어. 보면 선거 득표율이나 무슨 뭐, 뭐 그런 걸 뭐 할 때는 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어, 당, 뭐, 어, 어, 찬성으로 뭐, 어, 그렇게 뭐, 그러니까 그, 그거는 정말 형식이지 뭐.
<laughs> 그렇지. 그렇구나. 그치.
형식적인 거고, 뭐, 그렇지.
하나마나한 선거.
뭐 선거가 왜 필요한가고.
그렇구나.
그러니까 거기서는 뭐 당연히 그렇게 사는 게 뭐, 어, 정상이라고 생각했지만, 어, 한국에 와서 이런 뭐 선거로 막 유세하고 이- 나를 뽑아주세요 하면서 막 이렇게 해서 선거 유세하는 거 보니까 솔직히 가만 생각해 보면 이게 맞는 선거 제도긴 하겠다 이런 생각은 하면서도 어, 워낙에 그쪽에서 살던 그 시간이라는 게 있었으니까 내가 받아들인 선거의 모습은 너무 너무 당황하고 좀 무서웠어.
어, 음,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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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
이런 사회에서 어떻게 내 앞으로의 인 미래가 어떻게 대- 달라질까 이런 좀 뭐 불안감은 있었.
어. 어.
아, 지금은 너무 이게 이게 뉴스에서 나오는 뭐 정보들이 많잖아. 뉴스 자체가 그런 걸 다루고 막 모든 거를 뭐 속속들이 진짜 뭐, 뭐 쌍욕까지 한 것도 다 나오고 막 그러니까 음 이게 너 좀 보기 싫어.
그렇지. 음. 그래. 어.
솔직히 이게 관여를 하기 싫어.
어.
그러니까 그냥 어 그 시간에 뭐 딴 거 하지 뭐 내 관심 있는 거 하지 뭐 이런 정도로 정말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어, 심적으로 많이 그 나- 나태해졌다 해야 되나 처음보다 <laughs> 피곤하고 어 관심을 두고 싶지도 않고 막 그래.
그렇지. 음. 어. 피곤한 어. 그렇지. 피로도가 좀 있지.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몰라. 근데 너무 이렇게 대선 기간이고 하고 그러니까 요즘 내가 또 좀 시간 돼서 유튜브를 좀 봤거든. 근데 아, 그 뭐, 응,
음. 근데 요즘에 유튜브에서 보는 내용하고 이 기성 언론 매체에서 주로 보도하는 그게 너무 괴리가 큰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 나도.
응, 응,
그래서 어떤 정보를 믿어야 되나 그런 혼란스러운 면도 좀 있는 것 같아.
응,
음. 그래서 우리 중국 같은 경우는 그 농촌이나 뭐 지방의 어떤 작은 단위에서 오히려 이제 선거가 있지, 높은 단위로 올라갈수록 사실 위에서 임명하거나 뭐 추대하거나 그런 거고, 뭐 인민대표대회 같은 거 할 때도 보면 그냥 이렇게 예전에는 이 손을 드는 그런 방식으로 하다가 얼마 전부터 이렇게 투표를 하는데 그 투표도 북한하고 비슷하게 그저 추대하는 분위기니까 어 찬 찬성률이 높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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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나도 어 한국의 이런 선거제도를 보면서 참 '와, 사람들이 진짜 이 선거 한번 치르려고 많은 사람이 동참하고 또 국민들 뭐 어쨌든 오십-육십 퍼센트 육십-칠십 퍼센트 가까이 이런 국민들이 투표에 참여하고 그다음에 또 그거를 감시하고 관리하고 뭐 감독하는 이런 그 사람들까지 동원되는 걸 보면 정말 방대한 시스템이 가동되는 선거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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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임 일단 물리적으로 그런 느낌이 들고 또 다른 하나는 돈이 되게 많이 들겠구나.
그렇지. 응, 그렇지.
어 국가 세금으로 다 이거를 할 텐데.
응, 맞아.
그러면서 '아, 이렇게 치러지는 선거가 어 과연 국민의 그 민의를 뜻을 제대로 잘 반영 음 해야 될 텐데 최근에는 또 부정선거 얘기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쪼끔 아 이 선거제도에 대한 약간 음 약간 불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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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생각도 요즘 들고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
음,
우리는 선거가 거의 뭐 없어도 되는 나라에서 살다가 그래도 어 국민 개개인이 이제 뜻이 반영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온 거잖아, 한국에.
음. 그러니까, 어, 그치.
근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선거가 어 좀 음 조금 우려스러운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생각 들더라고.
음, 음, 음,
그러면 수련 씨는 지금 여태까지는 어떤 후보를 어떻게 그 판단을 했는지 나는 그것도 궁금해.
음, 어,
우리가 왜냐면 한국 정치를 사실은 그 뭐 중국이나 북한에서 잘 배우지 않았잖아요.
음, 음, 음.
어, 어떤 정당들이 있고 그 사람들이 어떤 주장을 하고 그런 걸 전혀 모르고 그냥 몸만 건너온 거잖아. 근데 몸만 건너와도 우리는 또 신이 유권자가 됐으니까 해야 되잖아.
그렇지. 음.
그러면 어떤 정치인을 어, 좋은 정치인이라고 생각해서 뽑아야 되는지 그 기준이 뭔지 수련 씨는 어떻게 기준을 잡았어?
어, 여기 온 지 이제 나는 십 년 남아 많이 지났으니까 처음에는 뭐 그 북한에서 살던 김정일, 김일성에 대한 그 내막을 다 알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당들이 추, 추구를 하는 그런 사회가 어, 그래도 우파 쪽이 그래도 어, 더, 그, 어, 사회를 발전시키는 쪽이다 이런 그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그 여당인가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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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당에 찍게 됐고, 어, 살다 보, 여기 와서 많이 살다 보니까 좌파를 떠나서 그냥 진국인 사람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판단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좀, 어, 갭이, 갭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사람.
음, 음,
그런 사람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김문수라는 후보는 말은 그렇게 막 뭐 유창하게 뭐 언변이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이 진국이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 또 실제로 어, 유튜브나 이렇게 찾아보니까 공약들을 막 이- 뭐 발표하는 거를 좀, 좀 봤는데 제일 와 닿았던 게 그 김문수 후보가 불공정을 공정하게 하- 음, 실현하겠다는 이런 어, 각오가 좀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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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딱 보면은 이거는 아, 이 사람은 진짜 진짜로 이거 일을 하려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게 그 야당 추천에 감찰관을 두겠다 이렇게 나왔더라고 이번에.
어, 어,
그러니까 내 편이 아닌 사람을 감찰관을 둬서 내가 잘하는지 감찰해라 이런 거잖아요.
어, 음,
음, 음. 이 공약을 딱 보고 아, 이 사람이 그래도 정직하고 그나마 진국인 사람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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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분에 대해서 경기도지사를 할 때 얘기들을 이제 듣게 되면 어 그분이 처음이 처음에 경기도지사로 갔을 때 경기도 공직 이 사회의 부패나 부정 이런 게 좀 심했나 봐요.
이런 뭐 판단이 서는 거지. 음, 음,
그래 가지고 '아 이거를 좀 고쳐야 되겠다.'
어, 음,
생각해서 어 감사를 하는 기관이 있잖아, 한국은.
음,
감사원에다가 정말 독한 사람 한 사람을 내려보내서 우리 경기도를 좀 감, 평시에 감사를 좀 하게 해달라 하니까 그 감사원에서 오히려 이제 질문을 했대.
음, 음,
이게 진짜냐고.
음, 음,
진짠지 아니면 거꾸로 얘기하는 건지. 그 아니 진짜라고 진짜 그런 사람 한 사람 좀 보내서 우리 으, 경기도의 도정이 제대로 잘 청렴하게 굴러가는지를 한번 어, 지켜봐 달라고 그런 요청을 했대.
음, 어,
그래서 실제로 김문수 장관 이부, 이 후보가 그 경기도지사를 하는 기간 동안에 어, 청렴도가 굉장히 올라갔다는 거예요.
어, 어,
상위권으로.
아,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진짜 어떤 청렴하게 운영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나 본인 그 행동으로 볼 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음, 어,
수련 씨 말처럼 나도 처음에 왔을 때는 아, 우리가 중국이나 북한을 등지고 왔을 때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좋으니까 온 거잖아, 어쨌든.
음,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이런 체제가 오래오래 잘 유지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거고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어 무비판적으로 북한에 대해 막 어, 너무 우호적이고 중, 중국에 대해 우호적인 게 나는 사실 되게 좀 걱정스러웠거든.
그렇지. 음, 음,
그런 정치인들이나 국가 지도자들이.
음,
왜냐하면 그렇게 같이 뭐 휩쓸리다 보면은 우리가 뭐 사람 대 사람도 좋은 사람하고 지내라 <laughs> 그런 말을 하잖아. 어, 근데 공산주의 이념을 가진 북한이나 중국하고 그렇게 지내다 보면 그 정치적인 면에 있어서 이제 닮아가지 않을까 나는 그런 걱정이 좀 들었었어.
음, 그렇지. 응,
어, 그리고 한국 국민들도 뭐 중국이 경제적으로 부상하니까 중국에 대해서 무비판적으로 막 중국 좋아하고 막 그런 문화가 생기니까 아, 저건 꼭 아닌데라는 내가 뭐 중국을 전체적으로 부정해서가 아니라 그런 우려가 이제 마음 한구석에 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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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난 정권 때 문재인 정권이 대놓고 음, 이제 공산주의자로 이미 판명이 난 신영복이라는 사람을 자기 뭐 사상적 스승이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좀 노- 논란이 좀 있었잖아. 그래서 어, 예전에는 국가의 어떤 체제에 대한 이념을 드러내는 정치인들이 사실은 많지 않았는데 문재인 정권 시절부터 대놓고 드러내는 이런 흐름이 생기는 거를 내가 느끼면서 '아 나는 어 어 후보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사랑하고 옹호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나는 제일 기준으로 생기더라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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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그다음에 것들을 검증해도 해는 거 하는 건데 나머지는 뭐 예전에 내가 "난 어떤 후보를 뽑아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니까 아는 그 선배들이 그러더라고.
음, 음, 음.
덜 나쁜 사람 뽑으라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그 기준이 그렇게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어.
처음에는 뭐 이렇게 정치적 성향에 대해서 좀 막 그 거기에 치우쳤다면 지금은 덜 나쁜 후보를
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서 대한민국이 되게 사실 우리 중국이 나는 중국에서 바라봤을 때 나는 대한민국 참 좋을 때 알게 됐거든, 대한민국을.
아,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정말 대한민국은 청렴한 국가고 삼권분립도 잘 돼 있어서 법도 어 정치를 견제하고 언론도 정치를 견제하고 뭐 어쨌든 그런 점들이 너무 좋았는데 최근에 보면 이 언론이 오히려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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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막 선동하고 그런 거
<laughs> 아이, 근데 우리 그 신랑도 저, 저, 그 민주당 쪽이거든, 성향이.
응.
그 들어오면은 그냥 티비를 켜면 그냥 선동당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음.
좀 중립적으로 그 뭐 그런 판단을 한다는 나도 그런 걸 보면은 '아, 진짜 그런가?'
음.
이런 생각까지 든다니까.
그렇지.
어.
그래서 나는 요즘에 유튜브가 없으면 사람들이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냐.
음.
그런 면에서 굉장히 혼란을 겪을 것 같아.
어.
근데 우리 유튜브도 보면 어 정말 역량을 가지고 성실하게 자료를 수집해 가지고 보도해 주는 사람들 정말 많거든, 이렇게 보면.
어. 음. 음. 음.
그러면 웬만한 그 기득권 언론사에 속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위에 그 선에서 그냥 잘리고 그렇게 기사를 쓰는 것보다는 그냥 좀 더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유튜버에서 어 하- 어 전달하는 정보가 나는 더 신뢰가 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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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다양 우리 다 우린 다양하게 비교해 볼 수 있잖아요.
음. 그렇지.
어. 그래서 음 나는 이번 대선에서도 어 수련 씨는 어떤 생각하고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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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좀 궁금했어.
음. 또 민주당 쪽의 그 선동 자체가 뭐 유튜브는 다 가짜 뉴스고 뭐 뭐 이런 식으로 선동을 다 하니까 우리 신랑도 그런다니까.
응, 그래. 응,
유튜브 그 왜 가짜 뉴스 그러 그따구로 건 유튜버를 이렇게 뭐 얘- 얘기를 조금 하면은 아예 말 자체를 차단시킨다니까.
어, 응.
다 가짜 뉴스라고.
그러니까. 음. 내가 대한민국이 어 청렴하고 어 건전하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거는 그 비판할 수 있는 이 목소리, 비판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있었다고 보거든.
음.
근데 그게 이제 무너지는 거를 내가 느끼거든.
그렇지.
그래서 나는 좀 불안해.
아.
왜냐하면 비판이라는 거는 내가 저 사람이 하는 행동이 의심스럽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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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그 의심스러운 부분을 얘기하고 검증하고 의심받는 사람은 드러내서 "난 그렇지 않습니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도 선관위에 대한 모든 의혹이 제대로 해명이 안 되니까 나는 이게 더 문제가 크다고 보는 거예요.
응, 응.
그 몇십 년 동안 감사를 안 받았다잖아, 선관위가.
어,
그러면 가족끼리 뭐 채용하고 서로 뭐 지금 공무원이 되려면 얼마나 많은 청년들이 막 몇 년씩 시간 투자해서 공부해야 그 공 몇 급 공무원 따고 하는 것 같은데 한국은.
응,
근데 그거를 가족끼리 뭐 했, 했다는 게 지금 계속 채용 비리가 드러나잖아.
응,
근데 선관위에서 하는 해명이 "우리는 그래 왔다.
응.
그게 관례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럼 아니 이거는 북한이나 중국이지 이게 어떻게 대한민국이냐고. 근데 선관위라는 집단은 그렇게 되고 있다는 거야, 몇십 년 동안. 그래서 나는 정말 소름이 끼치더라고.
아, 그럼 난 이게,
그런 얘기를 들으면 왜 사람들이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너무 착하거나 아니면 우리나라는 이미 선진적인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부패가 있을 수도 없어.
어, 어, 어,
또는 있더라도 분명히 해결할 수 있어. 막 이런 자신감 내지는 자만심이 있는 것 같아. 와서 나도 뭐 한 십 년 정도 되지만 이렇게 와서 보면 예를 들어 어떤 정당의 어떤 정치인한테 뭐 비리나 이런 사건이 좀 의혹으로 터졌다.
어, 어,
그러면 대개의 예전에 한 십 년 전쯤의 기준으로 보면 아 국민들한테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하다. 내 자리에서 물러나겠다.
음, 음,
그리고 뭐 사법적 판단을 받고 다시 돌아오겠다. 뭐 이렇게 하더라고.
음, 음.
근데 이재명한테는 그게 안 먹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나는, 음.
그러니까 이 자리까지 온 거야. 이재명은 모두 검찰 탄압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보는 거야. 그러면 예전에 있었던 그 다른 정치인들한테 드러났던 그런 의혹은 그거는 검, 그 검찰의 탄압 아닌가?
아, 그러니까 이게 바란스가 안 맞, 안 맞잖아, 이 사회 자체가.
안 맞는 거야. 어 대한민국이 좀 좋은 나라고 계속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정말 그 범죄자가 집권을 하거나 공산주의자가 집권을 하거나 대한민국 기, 기존의 그 어떤 잘 만들어져 온 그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부정하는 사람이 권력을 잡으면 사실은 좀 공포스러운 거잖아, 우리 기준에는.
응, 응, 응. 응, 그렇지. 안 돼. 답답하다. 음, 음. 그렇지. 이게 이 사람이 그 아까 유튜브 그 공약 보면서 모든 걸 그 뭐 그 인권위원장이나 뭐 그런 사람들을 국회 동의가 없으면은 이거 그 못 뽑게 했, 했더라고 그 자기 공약에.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신만만한 게 원래 이 사람이 그 더- 대통령이 되면 이천이십팔 년에 그 중간에 그 뭐 선거가 또 있더라고, 지방선거가.
음, 음,
그러니까 그 지방선거에서 지면은 이게 국회가 저쪽으로 저 지- 지금이 여당 쪽으로 다 넘어가는데 솔직히 이게 국회에서 다 저쪽으로 넘어가면 자기는 이게 그 거꾸로 역, 역으로 지금 당하게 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그 공약으로 내셨다는 거는 무조건 자기가 선거, 선거에 이긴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밑바탕에는 부정선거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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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그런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지.
음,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좀 얘기해 볼 거리가 좀 많을 텐데 아무튼 오늘 음, 어, 선거에 대한 얘기는 음, 덜 나쁜 사람으로 뽑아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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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맞어. 덜 나쁜 사람.
음.
음, 진국인 사람. 나는 김문수 후보가 진국인 것 같아.
입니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음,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한번 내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 어.